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화 잘 보셨습니까? 네. 네, 천구백사십칠 보스턴 강재규 감독입니다. 네, 지금 이제 여-, 저희 영화 이제 막 이제 뛰기 시작했습니다. 네, 사십이 점 일구오 피니시 라인까지 가열차게 좀 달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소리도 질러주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려요. 어, 황금 연휴 기간에 어, 즐거운 일들 많이 만나시고 맛있는 식사도 많이 하시고 또 남은 한 해 건강하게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구백사십칠 보스턴에서 서윤복 역할을 맡은 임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신 장면처럼 어, 저는 이 어떤 어, 여운을 끝까지 간직시켜드리기 위해서 저는 지금도 어, 인사를 뛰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뛸 때마다 정우 형이 늘 저를 신기한 존재로 생각을 하시는데요. 여러분만큼은 저를 신기한 존재로 생각하지 않아 주셨으면 하는 바람과, 그리고 이 가슴 벅찬 여운 어, 소중히 간직하고 어, 집으로 돌아가시길 하는 바람과 함께 어, 여러분들의 행복한 추석 어, 시간 보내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어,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가만히 서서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성호입니다. 어디, 아, 예, 감사합니다. 잘생겼죠? 네. 저도 아침마다 거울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laughs> 어떻게 재미, 재밌게 보셨는지요? 네. 그러면은 여기저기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어, 이거 별로다 싶으신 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